십칠조 원의 항공모함과 십사조 원짜리 핵잠수함, 이조가 넘는 폭격기까지. 미국의 무기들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의 가격으로 세상에 나와 있었죠. 이런 세상에 지금 그 비싼 무기들보다 더 엄청난 것이 한국에서 만들어졌습니다. 한국만을 위해 날아온 미국과 유럽, 중국의 국빈들은 한국에게 승리의 깃발을 쥐어줬는데요. 세계를 집어삼킬 나라 대한민국의 엄청난 무기는 무엇일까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제시카 밀러입니다. 미국 국방부에서 이십 년 넘게 방산 조달 분석 업무를 해왔죠. 제 책상 위엔 매일 수십억 달러짜리 무기 계약서들이 오갑니다. 전투기, 미사일, 항공모함까지요. 제게 무기 시장은 숫자 게임이었어요. 어느 나라가 얼마에 뭘 사는지, 누가 기술력이 있는지 판단하는 게 제 일이었습니다. 그날도 평범한 월요일 아침이었어요. 커피 한 잔 들고 모니터를 켰는데 내부 메일 한 통이 떠 있더군요. 제목을 보는 순간 피식 웃음이 나왔습니다. 한국이 폴란드와 진행하던 삼조 원짜리 차세대 구축함 계약을 스스로 철회했다는 내용이었거든요. 아시다시피 한국은 최근 몇 년 사이 방산 시장에서 꽤 이름을 날렸습니다. 케이투 전차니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니 하면서 폴란드에 엄청난 물량을 팔았죠. 미국 업계에선 다들 속이 쓰렸어요. 우리가 팔아야 할 자리를 한국이 가져갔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늘 생각했습니다. 한국 무기가 뭐 대단하냐고요. 그냥 싸니까 사는 거지. 기술력은 우리한테 한참 뒤처진다고 믿었죠. 그런데 삼조 원짜리 계약을 한국이 먼저 차버렸다니요. 제 옆자리 동료 마크가 지나가다 제 화면을 보더니 말했습니다. 역시 한국은 큰 계약은 못 감당하는 것 같다고요. 기술 이전 요구했다가 폴란드한테 거절당한 거 아니냐고 물었어요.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럴 거라고요. 사무실 분위기가 묘하게 들떠 있었어요. 다들 한국이 드디어 제자리를 찾았다는 듯이 수군거렸죠. 커피 머신 앞에서 누군가 말했습니다. 싸구려는 결국 싸구려라고요. 저도 속으로 동의했어요. 십 년 전 제가 쓴 보고서 제목이 떠올랐습니다. 한국 방산의 구조적 한계라는 제목이었죠. 기술 종속성과 품질 불안을 지적한 내용이었어요. 점심시간에 상사한테 호출을 받았습니다. 부국장실에 들어갔더니 책상 위에 서류 한 뭉치가 놓여 있더군요. 상사가 말했습니다. 밀러, 한국이 왜 계약을 철회했는지 사십팔 시간 안에 보고서 올려달라고요. 국방부 상층부에서 궁금해한다는 겁니다. 저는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
이틀이면 충분하다고요. 제 머릿속엔 이미 결론이 나 있었거든요. 한국은 기술력이 달려서 납기를 못 맞출 것 같으니 먼저 도망친 거라고 쓸 생각이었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책상 서랍을 뒤졌어요. 십 년 전 제가 쓴 보고서를 찾아냈죠. 보고서를 펼쳐보니 제 필체로 적힌 문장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한국은 미국과 유럽의 기술에 의존한다. 독자적인 핵심 기술이 부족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모니터 앞에 앉아 새 문서를 열었어요. 제목을 타이핑했죠. 한국 방산 계약 철회의 구조적 원인이라고요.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최근 방산 시장에서 선전했으나 결국 한계를 드러냈다고 적었죠. 이십 년 동안 숫자만 보고 판단해온 저는 확신했습니다. 한국은 결국 일류 무기나 만드는 나라일 뿐이라고요. 보고서를 쓰기 시작했는데 자꾸 손이 멈췄습니다. 이상했어요. 이십 년 동안 이런 보고서는 수도 없이 써왔는데 말이죠. 책상 위에 놓인 십 년 전 제 보고서를 다시 펼쳤습니다. 당시엔 확신에 차서 썼던 문장들이 지금 보니 조금 달라 보였어요. 한국은 미국 기술에 의존한다. 대형 프로젝트 경험이 없다. 품질 관리가 불안정하다. 이런 문장들을 쓸 때 저는 데이터만 봤습니다. 현장은 한 번도 가보지 않았죠. 그냥 다른 분석가들 보고서를 참고하고 숫자만 따졌어요. 그게 제 일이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상사가 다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밀러, 이번엔 직접 가서 확인하라고 하더군요. 사십팔 시간 보고서는 취소됐고 대신 현장 조사 보고서를 원한다는 겁니다. 워싱턴 상층부에서 정확한 상황 파악을 원한다고 했어요. 저는 솔직히 짜증이 났습니다. 굳이 한국까지 가야 하나 싶었거든요. 결론은 뻔한데 말이죠. 하지만 명령이니 어쩔 수 없었어요. 당일 오후에 서울행 비행기 티켓을 받았습니다. 삼 일 일정이었죠. 짐을 싸면서 생각했어요. 빨리 다녀와서 보고서나 마무리해야겠다고요. 공항 가는 차 안에서 동료 마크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밀러, 한국 가서 뭐 볼 거 있어요? 그냥 사진 몇 장 찍고 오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저도 웃으며 대답했죠. 맞아, 형식적인 거니까 빨리 다녀올게요. 사실 저는 이미 마음속으로 보고서 내용을 다 짜놓은 상태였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건 이틀 뒤 아침이었어요. 입국장을 나오니 국방부 연락 담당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젊은 한국 직원이었는데 영어를 꽤 잘하더군요. 차로 이동하면서 그 직원이 물었습니다. 밀러 씨, 한국은 처음이시죠? 거제도 조선소 구경 한번 제대로 해보세요.
저는 대충 고개만 끄덕였어요. 조선소가 뭐 볼 게 있겠어요. 배 만드는 데잖아요. 그런데 그 직원이 이상한 말을 하더군요. 요즘 거제도는 구축함보다 더 비싼 걸 만든다고요. 저는 무심코 물었습니다. 뭔데요? 직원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가보시면 압니다. 서울에서 하룻밤 자고 다음날 아침 일찍 거제도로 출발했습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는 내내 창밖 풍경을 봤어요. 산이 많고 터널이 많더군요. 미국이랑은 확실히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차 안에서 노트북을 켜고 자료를 다시 정리했어요. 한국 조선업 현황, 방산 수출 통계, 기술 수준 평가 같은 것들이었죠. 거제도에 도착하니 바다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멀리 거대한 크레인들이 하늘을 찌르고 있었어요. 조선소였죠. 차가 조선소 정문 앞에 멈췄습니다. 경비실에서 출입증을 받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별 기대가 없었습니다. 그냥 배 만드는 공장이겠거니 했죠. 하지만 정문을 지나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제 생각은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제 생각이 흔들리기 시작한 건 거제도 도착 전이었습니다. 서울행 비행기 안에서였죠. 저는 창가 좌석에 앉았고 옆자리엔 육십 대쯤 돼 보이는 한국인 남성이 앉았어요. 정장 차림이었고 손에 서류 가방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륙하고 한 시간쯤 지났을 때였어요. 제가 노트북으로 한국 방산 자료를 보고 있었는데 옆 남성이 말을 걸어왔습니다. 영어로요. 방산 쪽 일하시나 보네요. 저는 조금 놀랐어요. 보통 한국 사람들이 먼저 말 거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네, 미국 국방부에서 일합니다. 저는 짧게 대답했죠. 그런데 그 남성이 명함을 건넸습니다. 박철수라고 적혀 있었어요. 전 현대중공업에서 삼십 년 일했고 지금은 중소방산업체 고문으로 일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명함을 받으며 물었어요. 한국 방산에 대해 아시겠네요. 박철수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많이 알죠. 요즘 미국에서 한국 방산을 어떻게 보는지도 대충 압니다. 저는 조금 당황했어요. 뭔가 제 속을 꿰뚫어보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박철수가 말을 이었습니다. 한국이 삼 조 계약 철회한 거 보러 가시는 거죠? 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맞다고 대답했어요.
박철수가 물었습니다. 한국이 기술이 없어서 포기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솔직하게 말했죠. 그렇게 생각합니다. 큰 계약은 감당하기 어려웠을 거라고요. 박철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천천히요. 그리고 말했어요. 밀러 씨, 놓친 게 아니라 안 한 겁니다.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 무슨 차이냐고 물었죠. 박철수가 창밖을 보며 말했습니다. 무기 하나 팔아봤자 한 번이지만 기술을 팔면 백 년입니다. 저는 어이가 없었어요. 한국이 무슨 기술을 판다는 거죠? 박철수가 웃었습니다. 거제도 가시면 압니다. 요즘 거기선 무기보다 비싼 걸 만들거든요. 그리고 그게 돈을 벌어다 줍니다. 무기는 팔면 끝이지만 그건 팔고 나서도 계속 돈이 들어와요. 저는 의심스러웠습니다. 허세 아닌가 싶었거든요. 하지만 박철수 눈빛은 진지했어요. 그는 서류 가방에서 태블릿을 꺼냈습니다. 화면을 제게 보여줬어요. 거대한 배 같은 구조물이 보였습니다. 이게 뭐냐고 물었죠. 부유식 액화천 연가스 생산 설비입니다. 박철수가 설명했어요. 한국이 지금 세계에서 제일 잘 만드는 겁니다. 한 척에 사조 원이고 십 년이면 사십조를 벌어다 줍니다. 구축함 삼조보다 비싸고 수익도 더 큽니다. 그래서 한국은 이쪽을 선택한 겁니다. 저는 멍하니 화면을 봤습니다. 처음 보는 구조물이었어요. 박철수가 말했습니다. 세계가 원하는 건 전쟁 무기가 아닙니다. 돈 버는 설비예요. 한국은 그걸 깨달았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 이십 년 동안 무기만 보고 살았는데 이런 세계가 있다는 걸 몰랐습니다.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했을 때 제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거제 조선소 정문을 지나 안으로 들어갔을 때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건 군함이 줄지어 서 있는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눈앞에 펼쳐진 건 전혀 다른 광경이었죠. 엄청난 크기의 구조물들이 부두에 떠 있었습니다. 배처럼 생겼지만 배가 아니었어요. 안내를 맡은 직원이 다가왔습니다. 삼십 대로 보이는 여성이었어요. 매사추세츠 공대 출신이라고 자기소개를 했습니다. 이름은 김서연이었죠. 영어가 유창했어요. 밀러 씨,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 조선소를 안내하겠습니다. 저는 바로 물었습니다. 구축함은 어디 있나요? 김서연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요즘 여긴 구축함 안 만듭니다. 저는 당황했죠. 그럼 뭘 만드냐고 물었습니다. 김서연이 저 멀리 거대한 구조물을 가리켰어요. 저걸 만듭니다. 가까이 다가갔을 때 그 크기에 압도당했습니다.
길이가 사백삼십이 미터였어요. 축구장 네 개를 붙여놓은 크기였죠. 높이도 엄청났습니다. 이십 층 건물만 했어요. 김서연이 설명했습니다. 부유식 액화천연가스 생산 설비입니다. 바다에 띄워서 천연가스를 뽑아 액화시키는 공장이에요. 저는 이해가 안 됐습니다. 이게 무기보다 비싸다고요? 김서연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거 한 척에 사조 원입니다. 구축함보다 비싸죠. 그런데 차이가 있습니다. 구축함은 팔면 끝이지만 이건 팔고 나서 돈을 벌어다 줍니다. 김서연이 태블릿으로 자료를 보여줬어요. 저 구조물 하나가 일 년에 삼백사십만 톤의 액화천 연가스를 생산한다고 했습니다. 연 매출이 사조 원이래요. 십 년이면 사십조 원을 버는 겁니다. 저는 숫자를 다시 확인했어요. 정말 그랬습니다. 세계가 원하는 게 바뀌었어요. 김서연이 말했습니다. 전쟁 무기보다 에너지 설비를 원합니다. 돈을 벌어다 주니까요. 한국은 그걸 제일 잘 만듭니다. 저는 물었어요. 왜 한국만 만들 수 있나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김서연이 손가락을 펴며 설명했어요. 첫째, 기술입니다. 영하 백육십삼 도 극저온 기술이 필요한데 한국이 제일 앞섭니다. 둘째, 가격입니다. 유럽보다 삼십 퍼센트 쌉니다. 셋째, 속도입니다. 일본보다 이 년 빠릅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믿기지 않았거든요. 그럼 전 세계가 한국한테만 주문한다는 건가요? 김서연이 웃었어요. 거의 그렇습니다. 전 세계 부유식 액화천 연가스 생산 설비 십 건 중 육 건이 한국 겁니다. 액화천 연가스 운반선은 칠십 퍼센트가 한국산이에요. 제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이십 년 동안 무기만 보고 살았는데 이런 세계가 있었다니요. 김서연이 말했습니다. 구축함 삼 조는 작은 돈입니다. 한국은 연 육십 조 시장을 잡았어요. 무기 시장을 졸업한 겁니다. 저는 그 거대한 구조물을 올려다봤습니다. 제가 얼마나 좁은 세계만 보고 살았는지 깨달았죠. 김서연과 함께 조선소 안을 돌아다녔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직원 식당으로 갔어요. 줄을 서서 식판을 받는데 앞에 오십 대쯤 돼 보이는 남성이 서 있었습니다. 작업복을 입고 얼굴엔 땀이 묻어 있었어요. 김서연이 인사를 했습니다. 이상훈 반장님, 오늘도 고생 많으세요. 이상훈이라는 그 남성이 웃으며 고개를 숙였어요. 밥을 받아 자리에 앉았는데 이상훈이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김서연이 소개했어요. 이분이 저 큰 배를 용접하시는 분입니다. 저는 인사를 건넸죠. 힘든 일 하시네요.
이상훈이 밥을 떠먹으며 말했습니다. 힘들죠. 근데 자랑스러워요. 저는 의아했어요. 용접일이 자랑스럽다니요. 이상훈이 낡은 지갑을 꺼냈습니다. 안에서 접힌 편지를 꺼냈어요. 제 딸이 쓴 건데요. 대학생이거든요. 김서연이 편지를 읽어줬습니다. 아빠가 만든 배가 아프리카에 불을 밝힌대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보여주셨어요. 우리 아빠 자랑스러워요. 그 내용이었습니다. 이상훈이 말했습니다. 딸이 저한테 처음으로 자랑스럽다고 했어요. 전 전쟁 무기보다 이게 좋습니다. 손주들이 부끄러워하지 않을 일이거든요. 저는 숟가락을 놓았어요. 목이 메었습니다. 미국 국방부에선 무기가 몇 명 죽였나를 셉니다. 누구에게 빛을 줬나는 안 물어요. 저는 이십 년 동안 그 숫자들만 봤습니다. 이상훈은 달랐어요. 자기가 만든 게 세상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생각하고 있었죠. 식사를 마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잠시 혼자 벤치에 앉았어요. 손에 든 샌드위치를 못 먹고 있었습니다. 이상훈의 말이 계속 맴돌았거든요. 손주들이 부끄러워하지 않을 일이라는 말이요. 저는 제 일을 돌아봤습니다. 이십 년 동안 무기 계약만 분석했어요. 어느 나라가 얼마짜리 미사일을 샀는지만 봤죠. 그게 세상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는 생각 안 해봤습니다. 바람이 불어왔어요. 바다 냄새가 났습니다. 저 멀리 거대한 부유식 생산 설비가 보였어요. 햇빛을 받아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저건 누군가에게 전기를 만들어줄 겁니다. 불을 밝혀줄 거예요. 제가 분석했던 무기들은 뭘 했을까요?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십 년 전 제가 쓴 보고서가 저장돼 있었어요. 한국은 일류 무기나 만든다고 썼더군요. 지금 보니 우스웠습니다. 한국은 일류 무기 대신 인류 미래를 만들고 있었어요. 저는 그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벤치에서 일어났습니다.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고 있었어요. 거제도에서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호텔방에 들어와 노트북을 켰어요. 상사가 요구한 보고서를 써야 했습니다. 제목은 이미 정해져 있었죠. 한국 방산 계약 철회의 구조적 원인이라고요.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움직이지 않았어요. 서론을 쓰려고 했는데 단어가 안 나왔습니다. 한국이 기술 부족으로 계약을 포기했다고 쓰려고 했는데 손이 떨렸어요. 창밖을 봤습니다. 서울 야경이 보였어요. 십 년 전 제가 쓴 보고서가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미국 기술에 의존한다. 독자적 기술이 없다. 그런 문장들을 자신있게 썼었죠. 하지만 거제도에서 본 건 달랐습니다.
한국은 세계 최고 기술을 가지고 있었어요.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박철수였어요. 밀러 씨, 거제도는 어땠나요? 저는 한참 말을 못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제가 틀렸어요. 박철수가 웃었습니다. 이제 아셨군요. 왜 저한테 명함을 주셨어요? 제가 물었죠. 당신이 진실을 찾는 사람 같아서요. 박철수가 말했어요. 숫자만 보는 사람은 눈빛이 달라요. 근데 당신은 뭔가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할 말이 없었어요. 전화를 끊고 다시 노트북 앞에 앉았습니다. 이제 선택을 해야 했어요. 상사가 원하는 대로 한국 실패 보고서를 쓸 건가, 아니면 진실을 쓸 건가. 진실을 쓰면 제 경력이 위험해질 겁니다. 이십 년 동안 쌓아온 신뢰가 무너질 수도 있어요. 시계를 봤습니다. 새벽 삼 시였어요. 잠이 안 왔습니다. 계속 이상훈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손주들이 부끄러워하지 않을 일이라던 그 말이요. 저는 제 아이들을 생각했습니다. 제 아이들이 엄마 일을 자랑스러워할까요? 새벽 사 시가 됐습니다. 저는 결심했어요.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기존 제목을 지웠어요. 새로운 제목을 썼습니다. 한국은 무기 시장을 졸업했다. 그리고 우리는 뒤처졌다. 서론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삼 조 계약을 철회한 건 실패가 아니라 전략적 선택이었다고 썼어요. 한국은 연 육십 조 시장을 선택했다고 적었습니다. 손가락이 멈추지 않았어요. 진실을 쓰는 게 이렇게 편한 줄 몰랐습니다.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상사한테 호출을 받았어요. 부국장실에 들어갔더니 상사 얼굴이 굳어 있었습니다. 밀러, 이건 우리가 원한 내용이 아니야. 상사가 차갑게 말했어요. 하지만 사실입니다. 저는 대답했죠. 한국은 실패한 게 아닙니다. 더 큰 시장을 선택한 겁니다. 상사가 책상을 쳤어요. 자네 경력 생각 안 하나? 이 보고서 그대로 올리면 자네 입지가 어떻게 되겠어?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래도 진실입니다. 상사는 한숨을 쉬었어요. 회의실로 가자고 했습니다. 국방부 고위 관계자들이 모여 있었어요. 제 보고서를 놓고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을 비판해야 한다는 쪽과 사실이면 인정해야 한다는 쪽이 맞섰어요. 저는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복도로 나왔는데 동료들 시선이 차가웠어요. 마크가 지나가며 말했습니다. 밀러, 미쳤어? 며칠 뒤였습니다. 누군가 제 보고서를 언론에 유출했어요.
씨엔엔에서 먼저 보도했습니다. 미 국방부 분석관, 한국 무기 졸업 보고서 파문이라는 제목이었죠. 더블유에스제이도 따라 보도했어요. 한국 조선업, 연 육십조 시장 석권 중이라고요. 유튜브에 제 이야기가 올라왔습니다. 한국이 무기 안 파는 이유라는 제목이었어요. 조회수가 팔백만이 넘었습니다. 댓글이 쏟아졌어요. 이십 년 경력 버리고 진실 택한 당신이 진짜 전문가라고 누군가 썼더군요. 국방부 안에선 냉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밖에선 달랐어요. 일반 시민들한테서 메일이 수천 통 왔습니다. 용기 있는 분석이었다는 내용이었어요. 한국 언론에서도 인터뷰 요청이 쏟아졌습니다. 링크드인을 열어봤습니다. 제 프로필에 댓글이 이만 개 넘게 달려 있었어요. 좋아요가 십만이 넘었습니다. 저는 혼자 웃었어요. 경력이 끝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새로운 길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상사가 다시 저를 불렀습니다. 밀러, 자네 때문에 난리야. 그런데 표정이 전과 달랐어요. 어쩌면 자네 말이 맞을지도 모르겠어. 상사가 인정하는 투로 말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진실은 결국 이긴다는 걸 배웠어요. 여섯 개월이 지났습니다. 저는 국방부를 그만뒀어요. 새로운 명함을 만들었습니다. 독립에너지 방산 컨설턴트라고 적었죠. 이젠 정부가 아니라 진실을 위해 일합니다. 다시 거제도에 왔습니다. 이번엔 손님이 아니라 파트너로요. 박철수와 김서연이 부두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반갑게 악수를 나눴습니다. 오랜만이에요. 밀러 씨. 김서연이 웃으며 말했어요. 새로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국이 모잠비크 이후 세네갈, 탄자니아, 인도네시아와 추가 계약을 맺었대요. 총 팔조 원 규모였습니다. 세계가 한국을 찾고 있었어요. 무기가 아니라 미래를 사러요. 박철수가 말했습니다. 밀러 씨 보고서 덕분에 오히려 문의가 더 늘었어요. 세계가 한국 기술을 제대로 알게 됐거든요. 저는 뿌듯했습니다. 진실을 쓴 게 한국에도 도움이 됐다니요. 식당에서 이상훈을 다시 만났습니다. 반장님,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이상훈이 활짝 웃었어요. 밀러 씨, 제 딸이 공대 갔습니다. 아빠처럼 배 만들겠대요. 저는 축하한다고 말했죠. 이상훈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가기 전날 테드 강연 요청을 받았습니다. 무대에 섰어요. 청중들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한국은 추격자가 아니라 게임 체인저입니다. 기술은 따라잡아도 신뢰와 철학은 못 뺏깁니다. 무기는 공포로 팔지만 플랜트는 희망으로 팔립니다. 한국은 후자를 택했어요. 그리고 저는 편견을 버리고 진실을 택했습니다. 박수가 터졌어요. 무대를 내려오는데 누군가 악수를 청했습니다. 한국계 미국인이었어요. 당신 덕분에 자랑스럽습니다. 그가 말했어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가 한 건 진실을 쓴 것뿐입니다. 자랑스러워야 할 사람들은 거제도에 있어요. 그들이 진짜 영웅입니다. 공항으로 가는 차 안에서 창밖을 봤습니다. 한국의 거리가 스쳐 지나갔어요. 이십 년 전 제가 쓴 보고서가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이류라고 썼었죠. 하지만 한국은 인류 미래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삼조 원 무기 계약은 파토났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육십조 원 미래를 선택했어요. 그리고 저는 편견을 버리고 진실을 선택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했어요. 창밖으로 한국이 작아졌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서 한국은 더 커졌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